자, 안녕하십니까. 대한주택건설협회 회장 박재홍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주택산업연구원 추병직 이사장님, 그리고 주제 발표를 해주시는 김덕래 주택산업연구원 주택정책연구실장님과 바쁘신데도 오늘 토론의 좌장을 맡아주신 한만희 서울시립대학교 교수님을 비롯한 특히 오늘 국토부 주택정책과장을 맡고 계신 분이 오늘 참석해 주셔서 더욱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글로벌 재앙으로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19 여파로 인해 국내 실물 경제의 침체가 예상됨에 따라 주택사업에도 큰 타격을 줄 것을 전망되며 특히 중견주택업체들의 어려움이 더욱 가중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주택산업의 위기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규제정책의 혁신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주택산업연구원이 위기 극복을 위한 주택시장 규제 혁신 방안이라는 주제로 오늘 정책 세미나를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학계, 업계, 정부 당국자 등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여 코로나19로 인한 주택시장의 위기를 진단하고 주택산업의 위기 극복을 위한 정책 대안을 마련한 소중한 대화의 장입니다. 최근 들어 주택시장은 정부 지속적인 고강도 부동산 대책과 후속 조치 등으로 인해 불확실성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으며 특히 코로나19 대유행으로 인해 내수 경기의 침체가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중장기적으로 주택시장이 영향을 미칠 것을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주택업체들의 주택사업 여건은 갈수록 위축될 것으로 보이며 특히 자금력이 취약한 중소 중견 주택건설의 업체들이 어려움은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주택산업의 위기는 주택 분야에 그치지 않고 전체 국가 경제에 미치는 파급 영향이 매우 크다는 문제의 심각성이 있습니다. 주택산업은 고용 창출 효과가 탁월하고 연관 산업에 미치는 영향 또한 큰 만큼 코로나19로 인해 사상 초유의 위기에 직면한 우리나라 실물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주택건설 경기의 활성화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때에 주택산업의 싱크탱크인 주택산업연구원이 주택시장의 위기 상황을 면밀하게 분석하고 새로운 도약을 위한 대응 전략을 모색하기 위해 정책 세미나를 개최한 것은 매우 시의적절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세미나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머리를 맞대고 위기의 주택산업에 대한 해법을 모색해 간다면 지금의 어려움은 충분히 전화위복의 기회가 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세미나를 통해 실질적인 대안들이 모색되어 주택산업이 한 단계 더 높은 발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오늘 세미나 개최를 위해 애써주신 주택산업연구원 관계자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